어, 서울연구원의 유경상입니다. 발표 굉장히 인상 깊게 잘 들었습니다. 어, 발표 들으면서 문득 이십 년 전에 저, 저도 그 통신 관련 회사에 좀 있었는데, 아, 이십 년 만에 진짜 어, 많은 발전이 있었구나. 사실 이십 년 전에 예, 핸드폰에 뭐 지피에스 넣고 해서 뭐 차량 위치 추적도 한다고 뭐 하고 있었는데, 그때는 진짜 지피에스 자체의 오차도 뭐 사오백 미터씩 이렇게 나온 시절이었었는데, 지금은 이제 지피에스가 아니고 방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게 통신 로그 데이터만 가지고도 그렇게 정확한, 거의 이제 어, 어느 정도의 정확성이 있는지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맵 매칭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도로상으로 매칭을 해서 도로상에 있는 차량의 대수, 밀도, 교통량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어, 단속, 아, 연속류만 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뭐 단속류에 심지어 교차로의 방향별 교통량까지 이렇게 추정을 하시는 거 보니까, 아, 진짜 이십 년 만에 엄청난 발전이 이렇게 있, 있구나. 앞으로 이십 년 후면은 거의 이제 뭐, 어, 차량 하나하나 모든 정보들을 속속들이, 어, 통신사가 다 갖고 있겠구나. 그런 생각해 보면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좀 무서운 세상이 올 수도 있겠구나. <laughs> 이런 좀 느낌도 좀 들었고요. 그 지금 보면 이제 교통 쪽에서 가장 저희가 이제 그동안에 고민이었던 게 뭐 교통량, 밀도, 특히 이걸 하, 어떻게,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모든 교차로에나 모든 링크에다가 씨씨티비 다 깔아가지고, 어, 교통량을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된다. 교통하는 쪽에서 뭐 사업을 하든 뭘 하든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가 교통량, 그리고 밀도, 속도 세 가지인데, 심지어 그런 사람들도 있었는데, 사실 통신 데이터를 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. 어, 그걸 또 전수화를 해서, 어, 모든 링크의 모든 교통량을 지금 다 뽑을 수 있는 상황까지 지금 온 거잖아요. 사실 뭐 그거의 정확도의 문제는 차후의 문제인 것 같고요. 그 부분은 이제 계속적으로 이렇게 검증을 해 나가는 그런 문제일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지금까지 현재는 이제 이런 데이터들이 없으니까 이제 사업별로, 사업별로 뭐 교통량 조사하고 속도 조사하고 다 개별 사업별로 이렇게 진행을 해서 사실 한 시점의 데이터를 가지고 많은 투자를 지금 하고는 있는데, 사실 통신 데이터를 가지면은 한 시점의 데이터가 아니고 계속 과거 시점부터의 그, 어, 교통의 어, 현황을 추적을 해가면서 또 사업 구성도 할 수 있고 또 실제 투자도 효과적으로도 할 수 있고 이런, 어, 기본적인 그런 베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마 향후에 앞으로 교통 사업하고 정책을 만들고 시행하고 하는데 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다만 계속 그 김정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요 데이터가 통신사만 딱 가지고 있고 오픈이 안 되고, 어? 그러다 보면 이제, 어? 결국에는, 어? 일반 개인들의, 일반 시민들의 데이터인데 그걸 이제 통신사만 이렇게 거버넌스 없이 가지고 통신사에서만 이렇게 관련된 서비스도 개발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우려가 되는 것은 마찬가지로 좀 우려가 되고요. 향후에 이제 데이터가 좀 오픈이 돼서 많은 뭐 교통 전문가도 있고 서비스 개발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분들이 많이 접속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훨씬 더 좋은 부가가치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도 지금 뭐 엘아이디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뭐 수단도 추정을 하시고 목적도 추정을 하시고 지금 계속 이렇게 연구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. 사실 교통에서 어 가장 이제 베이스가 이제 통행의 이제 기종점 오디, 오디인데 그 거의 지금 한 일 퍼센트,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샘플을 가지고 오디를 추정을 하고 그 오디를 사용을 해서 뭐 연간 뭐 이십조가 넘는, 어? 그 예산이 투입이 돼서 교통사업들이 되고 있는데, 만약에 이제 여기에 뭐 수단과 그다음에 목적 이런 것들이 통신 이 엘아이디 기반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정확성 있는 데이터가 나온다 그러면 훨씬 뭐 국가 예산이든 뭐 지자체 예산이든 훨씬 효율적인 그 효율적으로 이렇게 집행이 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